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틴 아라샨 가는 날. 중간에 지금 과일 사러 왔어요. 가격, 가격을 들으면 더 놀라죠 이제.
얼마예요?
물어보려고 지금.
이거 맛 보시면 돼.
아, 복숭아. 아, 그냥 그렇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응.
와, 되게 결이 신기하게 생겼다. 복숭아가 원래 이렇게 생겼나?
음, 먹어봐.
음.
여기 복숭아가 진짜 맛있어.
아니 이거.
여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요원님, 빡세님.
안녕하세요.
근데 요원님은 아, 알겠는데 그 이름이 이름이 그래서 근데 빡세는 왜 빡세요?
네. 박세련이어가지고.
아, 그래서 아, 다 이름으로 했구나. 그래서 난 빡세게 사시나 해서 빡세. 어.
비슷해요.
<laughs> 하여튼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네.
해줘요.
안녕하세요. 독거 외노자 RyJoon입니다. 키르기스탄에 살고 있고요. 어, 그냥 외노자입니다.
구독, 좋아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거 수박 얼마인지 되게 궁금한데. Извините, это арбуз почем у вас? пятнадцать? За килограмм. Тогда если вот такой арбуз, сколько примерно стоит?
двести, двести двадцать по-моему.
двести.
Это будет сто пятьдесят там.
Да, двести.
сто пятьдесят?
뭐 얼마?
수박 이거 한, 한 통 삼천 원. <laughs> 삼천 원.
내가 얘기했죠.
예, 여러분 한국 물가랑 완전 비교가 안 됩니다. 이거 수박 봐봐, 이거 제 머리통 한 두 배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삼천 원?
여러분 여기 과일이랑 식품이 이런 게 엄청 싸요. 다른 거 이제 공산품이나 의류 뭐 이런 거는 다 수입이라서 좀 비싼데 이런 과일이나 식품류는 엄청 쌉니다. 이건 이건 뭐야? 이거는 뭐지? 이거 이거는 뭐예요? 아, это что?
아, дыня.
아, это тоже дыня.
개구리 참외처럼
아, 아 이것도 дыня래. 여러분 이 дыня라는 과일이 원래 저희가 보통 먹던 게 이런 건데 러시아에서도 이런 거 먹었는데 여기 종류가 엄청 많대요. 뭐 한 뭐 오십 몇 개 된댔나?
지금 여기는 판매원을
дыня 종류가. 저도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 다 дыня래. 아, 저것도 있- 저건 수박처럼 생겼네. 아, 그렇죠, спасибо.
제가 봤을 때 RyJoon 계속 강매당하고 있어 지금.
<laughs>
야, 이 새끼야, 니가 내. 다 해서 우리나라 돈으로 삼만 원이 안 돼요.
삼만 원. 저희가 뭐 엄청 샀거든요. 수박 사고, дыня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Можно кушать хорошо? Я помыл чистые они, все, уже кушать.
에, 아, помыли? 아, всё, всё, всё.
일단 피비씨 это 까리
아, 근데 일단 한 번만 더
뭐래?
한 번만 스나찰 아직 나스.
촬영만 한 번만. 이게 자, 이렇게 이렇게 돼.
사진 찍고 계십니다. 출발을!
갈까요? 진짜 달달한데 진짜 맛있어.
감성샷 찍는 느낌.
근데 이거 창문이 너무 감성이 아닌데?
살고
먹어보고 품평 한번 해주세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납작복숭아.
그냥 먹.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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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육즙 봐.
아, 진짜.
와, 육즙이래. 과즙. 과즙이 그냥 무슨 광고처럼 쫙 나오네. 맛있어요?
어 한국에서 이거는 진짜 비싸.
음, 음.
지금 오토바이 타고 올라가면 강의하자.
내가 보기엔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모여가지고 보는 게 신기해. <laughs> 한국은 소금물에다가 옥수수를 그냥 삶잖아요.
네.
삶아갖고 소금을 따로 쳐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엄청 막 구분구분 짜.
아, 진짜? 아.
와, 여기.
아, 여기 옥수수.
요즘에 이런 옥수수 없어졌어요. 우리
음.
와.
다 무조건 찰옥수수.
그러니까 이거 옛날에 맛있는 그
그니까요.
지금 맛있게 생겼구먼.
우와, 오랜만이다.
돌을 넣어놨네. 저기, 예, 따뜻하게.
돌, 아, 따뜻하게 계속.
아, у вас кукуруза почем? семьдесят. 하나에 칠십 솜이니까 한 천 원 조금 넘어요. 예. 조금만 чуть-чуть. 어, 어.
아.
<laughs> 그렇게 해서 막 봉, <coughs> 봉지를 막 돌려요.
아, 이게, 이게.
예.
초당 옥수수 먹어봤어요?
옥수수. 초당 옥수수?
응. 그런 느낌이에요.
옥수수?
이거 뭐 누가 먹던 건데?
어? 아니야. <laughs> 먹던 거 아니야. 먹던 거래. 응.
어, 이건 누가 안 먹던 거다.
예. <laughs> 어, 제가 이거 남이 먹던 거 먹겠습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
초당 옥수수 같아요.
어?
옥수수가
초당 옥수수.
어.
사카린가?
요새 요새 우리나라 그
이제 라그만 치킨 한 조각 너무 저 소박한 거 아니야?
응.
<laughs>
<laughs> 남길까봐.
여러분, 또 휴게소 들려서 밥 먹으러 왔어요. 지금 출발한 지 몇 시간 됐는지 모르겠는데 가게를 몇 개를 들린 거야 지금. 어, 여러분, 카라콜 도착했습니다. 어, 뭐야, 비 오네? 살짝 빗방울 떨어지는데 여기 저희 샤슬릭을 미리 주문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져가서 캠핑을 하면서 먹을 생각입니다.
어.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우리 인기 스타 됐어 갑자기. <laughs> 고기가 미리 준비돼 있어서 바로 받았어요. 여러분, 짝퉁 케이에프씨 발견했습니다. 케이에프씨 일하던 직원이 나와가지고 <laughs> 짝퉁 차린 거라는데 얼만큼 맛을 비슷하게 하는지 궁금해서 잠깐 먹어보려고 왔어요.
제비님
음.
오 분 걸리는데.
구 분? 아, 지금 이제 튀기나? 치킨이 원래 한 칠 분 걸리는데.
그러니까 케이에프씨가 붙이기도 되게 좋은 게 키르기스 프라이드 치킨 아니면은 카라콜 프라이드 치킨.
음. 맞아. <laughs> 짝퉁 케이에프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뜨거!
아, 찍고 있구나.
어.
빨리 먹어봐.
근데 왜 냄새가 안 나?
음. 좀 짜다. 좀 짠데 맛있어요. 와, 여러분 이거 차 좀 보세요. 이야, 뭔 차예요 이게? 이게 차 이름이 뭐라고요?
가스 육십육이요.
가스?
가스 육십육.
가스 육십육? 가스 육십육이라는 차인데 예전에 군 뭐 수송 차량인가 봐요. 원래가. 어, 사진 찍고 계시네. 야, 멋있는데? 야, 이거 타고 이제 완전 오프로드로 올라간다고 하는데 저 이거 타고 왔다가 지금 이걸로 갈아탈 거예요. 멋있다.
찍고 있어요?
많이 찍었네?
이런 식으로. 어. 자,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завтра завтра это после
창문 깨진 거 봐. 여기 완전 여기 감성.
그러면 아니면 다리를 이렇게 뻗고 의사소통이 요거라.
다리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네?
음.
아, 그러네.
만약에 스탑 중간에 스탑 시켜달라 그러면, 자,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막혀있네.
다리를 뻗을 수 있는 만큼 뻗고 요, 요런 걸 잡아요.
네.
이거 잡아야 돼.
지금 한 십오 분 갈 때까지는 괜찮은데 오프로드 탈 때는 무조건 잡아야 돼.
Go go! 갑니다. 여러분 이거 약간 그 강제징용 당하는 느낌인데. 하여튼 출발합니다. 이 속도로 계속 가는 거예요?
어.
속도를 못 낸다니까?
음.
십육 킬로미터 가는데 한 시간 반. 걸어가는 건 네 시간 걸려요.
와.
아, 그래요?
오르막이라 네 시간.
말 타고 가는 게 낫겠네 그럼 여기는.
어, 그러네.
네.
여기서 말 타고 가면 딱 한 시간 반.
아, 와, 근데 이거 진짜 그 포디 그 저기 뭐 놀이기구 같은 거 있잖아요.
말이지. 어.
포디 <laughs> 그거 같아요. 여기 앞에 보면 막 흔들리면서. 아, 이럴 때는 저기 고프로가
이 정도 시작이야.
이거는, 이거는 고속도로야, 고속도로.
손떨방이 있어가지고 이게 잘 안 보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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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그거 조심해요. 다 잊어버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 시작됐다. 오, 야,
아니야.
아, 이거 아직
그거 아니에요?
아니야.
시작 안 된 거라고.
시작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아, 그래요? 디스코 팡팡 시작합니다 이제.
매일 오는 사람들 있다는
오, 오.
어.
<laughs> 와, 오, 오, 오. 와.
원래는 이런 돌들 있잖아.
어.
이런 돌들이 여기 다 깔려 있어야 돼.
말을 앞발을 묶어놨어요.
이게 다, 어, 여기 굴러내.
도망 못 가게.
영화 같아요.
어.
예, 여러분 중간에 잠깐 내려왔습니다. 야, 와, 너무 멋있다 여기. 예, 포토 타임 시작됐습니다. 포토 타임.
다리 이상해. 어.
얼굴 이상해. <laughs> 얼굴 이상해. 야, 이거 진짜 인생샷 건질 수 있겠는데 이렇게 잘하면. 아, 여러분 여기 풍경 보세요 진짜.
이 미친놈들 다 똑같은 데로 찍어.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다리 좀 어떻게 해봐, 너. 그렇지.
어.
하나만, 나도 하나.
오, 좋다, 좋다.
안녕, 안녕하세요. 음.
문화만.
와, 얘네 진짜 미쳤다. 이거, 이거 다 양이에요, 여러분.
와, 대박이야. 어이없어.
와, 이거 다 양이야.
다 우리 쳐다보고 있어.
<laughs> 진짜로. 쟤네들 뭐지 하면서 다 쳐다보고 있네 우리. 왜? 왜? 뭐예요, 여러분? 양떼. 아, 뭐 한국 분들이세요?
우리 손님.
아, 예.
대박이다. 어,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
우리 보조 가이드. 아니.
되게 닮았다 생각했는데.
아, 여기 방이 이런 식으로 있구나. 아, 여기 이렇게 게스트하우스식으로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밖에 텐트를 칠지 안 칠지, 왜냐면 지금 비가 올 확률이 있어가지고 아까도 올라오는데 계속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텐트를 칠지 안 칠지 모르겠네. 여기 텐트 치고 주무실 거예요, 여기서?
일단 일단 주무세.
일단 켜놓고 일단 안 되면 다시 들어오더라도 일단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아갖고.
아, 일단 쳐놓고. 예.
어, 왔어?
예.
빨리 텐트 쳐야지.
아?
무슨 무슨 아, 매트.
이거 이거 어 매트.
아, 여기는 이렇게 숨구멍인 거예요, 여러분.
아, 맞아요.
이 인형, 오, 에어매트 인형이네.
와.
두 명이서 잘라고.
아, 그게 수, 수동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 하나 더 보나?
아, 뭐예요? 저 아, 하나로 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옆에 거. 아니야.
<laughs>
가 많은 그런 사람이 함께 합류할 거래요.
유튜버로.
맞아, 나도 엄청 기대하고 왔죠.
난 그래서 난 러시아 사람이 처음 온 줄 알았어. 그래갖고 왔는데 들깨가 온 거지.
<laughs> 캠핑을 해본 적이 없는데.
야, 그럼 이제 등 꺼놓고 와야 되지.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내려가시죠.
짱! 짱! 짱!
신화력 무엇?
짱!
방금 처음 만난 사람들. <laughs> 불 피우고 있어요. 불멍 한번 해줘. 안녕. <laughs> 너무 귀엽다.
귀여워.
<laughs> 따라란따. 야, 맛있겠다. 여기서 장인 정신으로 골뱅이 하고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음, 오, 새콤달콤. 아, 골뱅이 소면 나왔습니다. 이야, 샤슬릭의 골뱅이 소면.
계속 예. 그 시원한 거 그 막.
점수가
대박이다.
형님이 마지막에 그 어? 한 수를 넣으셨잖아요.
음. 음.
음.
우와.
아, 미쳤다.
아.
와, 양갈비.
아.
어?
야, 아, 상관없어요.
이렇게 나오는데 괜찮아요? 응, 응.
양갈비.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아침 풍경. 아침부터 사진 찍고 있어요. 날씨가 그렇게 뭐 엄청 좋은 건 아니고 또 나쁜 것도 아니고 좀 살짝 구름이 좀 끼긴 했는데 여긴 또 맑아. 아니, 이런 날씨예요 지금. 어제 밤에 오는 것보단 지금 훨씬 낫죠. 풍경 난리 난다. 아, 밥 먹는 거예요?
밥 먹는데 너무 멋있지?
어, 밥 먹는 거. 맛있냐? 잘 먹네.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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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버렸네요. 어, <laughs> 왜 그래?
제가 물린
왜 그래?
검통아,
네, 어제 걔구나. 그 머리 크네.
넌 검둥이었어.
예, 머리 크네. 안녕.
그래 그래.
어, 또 이거 또 이렇게 안녕 해주네.
네, 그랬어요.
<laughs> 안녕.
그랬어요.
<laughs> 와.
예리에 오라.
무서워서?
아니 여기 한 바퀴만 돈다고.
쭉. 아, как, как стоп, это как называется? Ну, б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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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бр.
내가 잡아줘.
<laughs> 툭툭 치면 돼요. 그, 예.
그 왼쪽을 때려, 왼쪽. 아니 아니 왼쪽으로. 어, 그렇지.
어, 간다, 간다.
얘가 지금 말을 안 들어. 많이.
아, 말을 안 들어.
그러니까 얘는 출발할 때부터.
와, 근데 진짜 그림 진짜 죽인다. 여기 풍경이랑 해서. 가자, 가자.
아니, 애매해. 왜 빨리
<laughs> 가자, 가자.
가자고.
더, 더 그 옆에 더 세게 한번 잡으세요. 옆에. 안 가네? <laughs> 가, 가, 가.
마지막으로 말한다.
마지막으로 말한대.
안 추우셨어요?
아, 추웠어요.
아, 그래요?
응.
꼬리곰탕이나 꼬리.
우리 누나가
네. 어, 알았어. 아, 알아요. 안 그래도.
아 나요?
응.
영준이 뭐해?
오늘 꼬리곰탕에 네. 계란 후라이에 햄.
멘트가 너무 유튜브인데?
<laughs> 아, 그리고 뭐 어떻게 찍어야 돼?
<laughs>
너무 안 찍어서 그래. <laughs> 오늘 꼬리곰탕 아침 먹습니다.
꼬리곰탕에 <laughs> 먹고 있어요.
어.
너 오빠가 사투리 쓰지 말라고 하지도 않았어.
<laughs> 나 지금, 어, 지금 완전 표준어인데?
표준 오빠.
어때?
완전 표준.
저 지금 완전 표준어 맞아요, 아니에요? 끝에만 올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방금 표준어 같았어.
아, 그래요? 아, 끝에만 올리면 되는구나. <laughs> 알았어.
<laughs> 와, 이거 풍경 진짜 나무가 한국에선 못 보는 나무.
어. 아.
와, 어,
근데 지난번에는 물 뺏, 소리는 뭐.
여기, 여기 진짜 그냥 인생샷 건지기 딱 좋네.
어? 진짜. 아, 여기서 이 커피나서 사람이 다.
여러분, 여기 자연 침대요. 어, 자연 침대. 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긴 거지. 와, 진짜. 가야지, 슬슬.
어, 이제.
안녕하라고 손 흔드는 거 봐. <laughs>
너무 귀여워.
이, 이 표정이 <laughs> 조금 하기, 하기 싫어하는 표정이. <laughs>
미치겠다. 어.
애교도 많아요, 얘가.
어.
어제부터 와가지고 막, 음.
아, 진짜.
여기, 여기, 저기 주인 뭐 딸내미인가 봐.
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재밌어?
맛있어요?
어.
<laughs>
우와.
맛있어요? 잠깐만, 잘 익었나? 음, 음, 엄청 달다.
음. 그러니까 메론이랑 비슷한데 끝에 식감이 살짝 오이 같기도 하고 참외 같기도 하고.
메론 참외 중간?
우와. 나 지금 오기 전에 막 <laughs> 이거 하고 있잖아.
<laughs> 찍고 있어.
<laughs> 살짝 그 약간 너무 많이 익은 배 느낌 같기도 하고.
아, <laughs> 비유가 좋다.
음. 글씨 쓸 줄 알아?
어, 뭐라고 하고 있어? 저기 엄마 따라하고 있어 지금. 뭐 전화 받으면서 뭐 적고 있습니다. Что там говорит? 오, 프로페셔널이야.
심각한데? 민원 전화입니까?
제주.
<laughs>
아, 그러시.
우리 우리 인원이 이게 다였나? 하나, 둘, 셋.
와, 여기 앞에 분위기. 야, 아, 여러분 방금 못 찍었는데 뭘 자꾸 띵띵 그러길래 뭔 소린가 했더니 뒤에서 시그널 보내는 거였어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뭐, 뭐지?
어, 그리고 이거는 뭐 기어 어떻게 변경해라 뭐 이런 것도 써있고, 그 저기 연료통, 이거 연료통이 두 개가 있나? 오른쪽 왼쪽 이렇게 돼 있는데, 하여튼 뭐 하여튼 이렇게 instruction이 있어요 지금 차에. 이거 기어예요, 기어. 한 마리 탈출. 아, 여러분 돌길을 그냥 막, 여기는 되게 돌이 많이 없는 편이긴 한데 말도 안 되는 길을 가거든요 진짜. 안녕하세요. 프로펠러가 있어 차에. 이건 왜 있는 거예요?
이거 열, 열 내리는 거잖아요.
아, 얘 그 열 식히려고?
음.
송곳니도 있어요. 어, 지금 내려와가지고 저희 그 바르스콘으로 이동할 건데 가다가 지금 또 장 보러 왔습니다.
연기가 다.
사, 샤슬릭 맛 감자칩.
샤슬릭 맛 미쳤네 여기.
<laughs> 이게 좀 골 때리는데 이거?
독수리가 채 간다고요?
어, 얘, 얘, 얘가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를 도끼가 채가.
채 같다고요? 아, 진짜로?
어.
아니야. 어, 이거 먹는 거 아닌데.
넘어왔는데 여기 영장견으로 뭔가 믹스가 돼서.
또 바르스콘, 바르스콘 또 왔습니다.
이게 여기 동물들, 애들도 그러긴 한데 애기처럼 까꿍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도착하자마자 지금 점심, 늦은 점심, 지금 거의 세 시 반인데 라면 끓였습니다. <laughs> 저번에 봤던 그 친구다. 야, 일 끝나고 왔구나. 퇴근했어?
아, 귀여워.
여러분 여기가 글램핑장이에요. 글램핑장.
딱 나오면 이렇게 자연이 펼쳐져 있고 이렇게 텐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침대, 이렇게 냉난방기 있고 바닥 온열기 딱 따끈따끈합니다. 이거 켜놓으면은 이렇게 화장실이랑 샤워실 이렇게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아주 집이죠, 집 완전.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살짝 좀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있다가 이제 한 두 시간, 세 시간 뒤에 저녁 먹을 건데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은하수가 이 정도야.
와, 미쳤다.
와, 그래 이런.